안녕하세요. 사물로 대화하는 인터페이스 강좌입니다. 오늘은 1강 메이키 메이키 보드 시간입니다. 메이키 메이키 보드에서는 먼저 인터페이스와 메이키 메이키 보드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다음으로 메이키 메이키 보드의 여러가지 구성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키 메이키 보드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알아보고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세요. 다 읽어봤나요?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